기존의 발파를 통한 지하 굴착 방법과 비교했을 때 소음과 진동, 분진 등의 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수백억 원대에서 천억 원대로 어마무시하지만 일단 투입되면 터널 뚫는 걸 정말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요즘 터널 공사에서 안 쓰이는 데가 없을 정도입니다. 국내 최초로 한강을 횡단하는 도로터널 공사에 최첨단 TBM 장비가 투입됐습니다. 바로 제이외곽순환고속도로 김포와 파주 구간은 한강터널 공사입니다. 수도 경기 김포시 하성면 마곡리부터 파주시 연다산동을 잇는 총 연장 육 점 칠 킬로미터의 도로로 한강 밑을 통과하는 이 점 구팔 킬로미터 터널의 TBM 공법이 사용됩니다. 여기에 사용되는 티비엠은 직경 십사 미터, 총 길이 백이십오 미터, 무게 삼천백팔십사 톤의 초대형 장비로 국내 최대 구경이자 해외에서도 시공 사례가 흔치 않은 규모입니다.